파이코인, 처음엔 혁신처럼 보였다. 전 세계 수천만 명이 채굴에 뛰어들고 모두가 미래를 꿈꿨다. 하지만 현실은 냉혹하다. 메이저 거래소들은 외면하고 기술력과 투명성은 의심받는다. 지갑으로 자동 이체도 안 되는 코인, 탈중앙화라기엔 지나치게 통제된 구조. KYC도 지연되고 보상은 깜깜무소식. 생태계는 무너졌고 가격은 상장 후에도 바닥을 벗어나지 못한다. 코어팀의 사업 역량도 미지수다. 냉정하게 보자. 지금 파이에게 필요한 건 맹신이 아니라 검증이다. 당신의 시간과 자산, 감정이 아니라 상식으로 지켜라. X-PI였습니다. 아디오스.